안녕하십니까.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서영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상화 기술과 컨테이너 기술의 비교를 통해서 컨테이너의 개념에 대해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와 컨테이너의 차이를 생각하면 다음과 같은 의문점들이 떠오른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의문점을 해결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컨테이너가 도입되기 전에는 표준화되지 않은 짐들을 짐꾼들이 직접 날라야 했고 관리도 매우 어려웠습니다. 또한 실을 수 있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용하지도 못했습니다. 때문에 어쩔 때에는 배에 짐을 산적하는 데에만 8일이 소모되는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표준화되지 않은 짐들을 이용한 작업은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컨테이너가 도입된 이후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들을 표준화된 컨테이너에만 잘 담으면 표준화된 짐을 트럭, 그리고 기차, 그리고 배 등등 어느 곳이든 빠르게 싣고 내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짐의 관리가 훨씬 간편해지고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 덕분에 시간 절약과 무역 양의 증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컨테이너라는 표준화된 틀을 통해서 실현하는 것이 가능하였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컨테이너의 개념이 IT에서도 도입이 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컨테이너라는 표준화된 틀에 담는 것으로 관리하기가 더욱 편해졌고 자원을 더욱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로써 하나의 물리 서버에 더 많은 시스템을 기동시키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가상화는 주로 표준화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가상화 서버 한 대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가상 머신에 여유 자원을 둬야 되고 처리 능력을 향상시킬 때에는 주로 scale-up을 합니다. 하지만 컨테이너는 특정 목적에 맞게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에서 요구되는 기능을 하는 것들만 넣어두면 됩니다. 때문에 컨테이너에 맞게 자원을 할당하고 처리 능력을 향상시킬 때에는 주로 스케일.
안녕하세요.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네, 가상화 기술 대비 컨테이너 집적도 비교 데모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컨테이너가 가상화보다 집적도가 4배 이상 높다라고 하는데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번 데모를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동일한 스펙의 machine에서 VM 환경에서 톰캣을 띄워보고요. 또 컨테이너 환경에서 톰캣을 띄워봐서 서로 이제 몇 개까지 뜰 수 있는지 비교해 볼 수 있는 데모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먼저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예, 이제 왼쪽에서 보이는 VM과 오른쪽에 보이는 컨테이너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VM 환경 쪽에 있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guest OS 부분인데요. 일단 VM 환경에서는 호스트 OS 위에 guest OS가 별도로 설치돼야 하는 부분이 있고, 컨테이너 환경은 호스트 OS의 kernel을 공유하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원을 확장할 때도 VM 환경에서는 scale up 형태로 자원을 확장하게 되는데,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네, 오늘 자동장애 복구 데모 auto healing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장애 시 자동으로 복구가 가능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컨테이너 환경으로 넘어오게 되면 플랫폼상에서 자동으로 pod의 장애를 감지하고, 장애를 감지하면 자동으로 새로운 pod를 띄워서 장애를 복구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실제 데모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네. 구글과 컨테이너 어떤 관계가 있는 건가요?
네, 이제 구글은 모든 것을 다 컨테이너로 서비스한다고 하는데요. 실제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Gmail, 구글 클라우드 모든 것이 다 컨테이너로 뜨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제 구글은 매주 몇 개 정도의 컨테이너가 될 것 같으세요?
매주 한 몇만 개 정도는 뜨지 않을까요?
한번 보시죠. 구글은 매주 20억 개 이상의 컨테이너를 새롭게 띄운다고 하는데요. 이런 20개 이상의 컨테이너를 관리자가 직접 장애를 감지하고 복구하기에는 상당히 어렵겠죠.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테이너 환경으로 넘어오게 되면 기존의 VM 환경에서 하나의 instance를 애완동물처럼 애지중지 키우는 방식에서 이제 대량으로 가축을 사용하는 이런 개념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네.
실생활에서 저희가 애완동물이 아프게 되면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하지만 이제 현실 세계에서 AI나 조류 독감 이런 게 발생하게 되면 저희는 이제 가축들을 살처분하는 것처럼 컨테이너 환경에서도 장애가 난 컨테이너를 파기시키고 새로운 컨테이너를 띄워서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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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물로 비유를 해주시니까 가상화 컨테이너 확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멀티 어플리케이션 환경에서 부하에 따른 자동자원 할당 데모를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자, 오늘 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 주시죠.
네, 이번에 준비해본 데모는요, 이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서로 피크 시간이 다른 두 업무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는지 이것을 컨테이너 플랫폼 환경 위에서 데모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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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어떤 애니메이션이죠?
네, 이곳은 이제 각 회사별로 A, B, C 업무, 서로 다른 여러 개의 업무가 있을 텐데요.
네.
이런 업무들을 각각 업무의 특성상 서로 피크 시간이 다 다를 겁니다.
다 다르죠. 그쵸?
이렇게 다 다른 피크 시간일 텐데 이런 피크 시간에 맞춰서 자원을 이렇게 할당하게 되면 피크 시간이 아닌 시간에는 자원이 상당 시간 동안 놀게 되겠죠. 그래서 자원이 낭비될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자, 이것도 관련된 애니메이션인가요?
네, 그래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업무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OpenShift의 auto scaling 기능을 사용하는 예제입니다.
네.
오전에는 이제 포탈 업무가 부하를 많이 받게 돼서 포탈 업무의 컨테이너가 10개로 늘어나게 되고, 오후에 groupware 업무가 부하를 받게 되면 groupware의 업무의 컨테이너가 10개가 되고 포탈 업무의 컨테이너는 10개에서 5개로 줄어들게 되겠죠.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장점, 기획자 측면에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에어비앤비, 페이스북, 우버, 알리바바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공하는 서비스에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건데요. 에어비앤비는 호텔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페이스북도 컨텐츠를 직접 생산하지 않죠. 우버 또한 택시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유니콘 기업이 되었습니다. 네, IBM, IDC, 마이크로소프트 등 유수 기업들이 digital transformation은 이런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에이티커니에서는 디지털 신기술로 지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쿠버네티스와 OpenShift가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쿠버네티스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버네티스는 구글에서 내부에서 사용되던 시스템들을 오픈소스로 공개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쿠버네티스는 여러 machine의 컨테이너를 배포하고 scheduling하고 관리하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orchestrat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컨테이너를 조종한다라는 의미에서 배를 조종하는 키잡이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쿠버네티스는 마찬가지로 구글에서 만든 Golang으로 개발된 언어입니다. 쿠버네티스는 OpenStack, OpenShift가 있습니다. 쿠버네티스는 에서 사용해야지만 됩니다. 반면에 하지만 이제 Red Hat은 컨테이너 Red Hat의
안녕하세요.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 팀 안병욱입니다. 운영자 측면에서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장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영자분들이 알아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auto scaling과 auto healing이 무엇인지 혹시 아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가상화 대비 컨테이너 기술의 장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외에도 알아야 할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세션을 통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가상머신입니다. 가상머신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하이퍼바이저 위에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guest OS가 있기 때문에 자원의 효율성도 좋지 않고 overhead도 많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어떤 인프라에서든 컨테이너 엔진만 설치하면 되는데요. 또 guest OS가 없기 때문에 자원의 효율성도 좋고 overhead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표준 컨테이너 기술을 제공해서 호환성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의 자동 확장 및 자동 힐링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야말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 환경에서 어플리케이션이 동작하기 위해서는 호스트 OS, 하이퍼바이저, guest OS 이렇게 OS가 두 번 부팅돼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분 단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컨테이너에서는
네, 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컨테이너에서 WebOS를 구성하기 위해서 가장 큰 차이점은 속도인데요.
네.
실제 VM 환경에서 구성하기 위해선 guest OS를 설치하고 설치 파일을 업로드해서 WebOS 설정 변경을 해야 되지만 컨테이너 환경에서는 몇 번의 명령어만으로 실제 서비스가 배포되는 것을 확인했고요.
그렇죠. 네.
서비스를 확장하기 위해서도 VM 환경에서는 WebOS 모든 설정을 변경하고 서비스를 내렸다 올려야 하는 이런 단점이 있지만 컨테이너 플랫폼 위에서는 클릭 클릭 또는 한 개의 명령어만을 통해서 컨테이너 개수를 손쉽게 빠르게 확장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애니메이션.
안녕하십니까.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서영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상화 기술과 컨테이너 기술의 비교를 통해서 컨테이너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란 무엇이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IT vendor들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클라우드, public cloud 모든 환경에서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획자, 개발자, 운영자 입장에서 이런 PaaS를 도입하면 무엇이 좋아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aS라고 하면 Platform as a Service, 소프트웨어를 플랫폼으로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발된 애플리케이션이 운영하기 위해서는 PaaS라는 것들을 도입할 때 최근에
네, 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네, 오늘 PaaS 환경에서 다중사용자 머신러닝 플랫폼 구축 데모.
네, 안녕하세요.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 이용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발자 측면에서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기반 컨테이너 환경의 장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의 장점으로 빠른 개발 환경 구축을 들 수 있는데요. 웹 시스템은 OS, 웹, WAS, 미들웨어 등 설치되는 관련 소프트웨어들이 많아 환경 검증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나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네, 컨테이너 상에서 서비스의 무중단 배포 방법 비교 데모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중단 없이 배포한다는 게 도대체 어떤 이점이 있는 건가요?
예, 실제 이제 기업 환경에서 보통 배포 시간을 18시 배포, 그리고 민감한 업무인 경우에는 뭐 새벽 시간 배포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실제 같이 지금 이제 살펴보게 될 무중단 배포 방법을 한번 살펴보고요. 이제 무중단 배포가 구현이 됐다고 하면 업무 시간에도 이제 배포가 가능해지는 이런 상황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업무 시간에도 배포가 가능하다라고 요약을 해주셨고요. 그럼 먼저 VM 환경 테스트 구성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일반적인 서비스 아키텍처인데요.
네.
이제 물리 장비 위에 가상화를 올리고요. 그 위에 guest OS, 그리고 그 위에 서비스를 할 수 있는